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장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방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육군 20기계화 보병사단이 차세대 전차 K2 흑표의 하천 잠수 도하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K2 흑표전차는 최대 수심 4.1m 하천에서 완전히 잠긴 채 자체적으로 건널 수 있습니다. 김지한 기자의 보도입니다.
차세대 전차 K2 흑표가 빠르게 기동하며 적진을 향해 전열을 정비합니다. 전후 좌우 어느 방향으로 움직여도 포신은 적을 향하고 있습니다. 표적을 탐지하고 포탄 장전과 사격에 이르는 전 과정이 자동으로 진행되는 첨단 공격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막강한 화력으로 강 건너 적진지를 무력화시킨 뒤 본격적으로 강을 건너기 시작합니다. K2 전차는 최대 수심 4.1m의 하천을 잠수해서 건널 수 있습니다. 이는 다시 말해 우리나라 대부분의 하천을 문교나 부교 없이 자체적으로 도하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흑표 전차가 포신까지 완전히 잠긴 채 수심 3m의 남한강을 건넙니다. 물 위로는 전차 내부로 공기를 전달하는 탑 모양의 스노클이 드러나 있습니다. 차체는 완벽한 방수 설비가 갖춰져 있습니다. 폭 300m의 강을 건너는 데 걸린 시간은 불과 7분여. 전차가 독자적인 도하 능력을 갖추게 되면 부교를 설치할 필요가 없어 공격작전에 소요되는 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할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하천은 장애물이 아니라 또 하나의 기동로란 인식으로 적이 있는 곳은 어디든 전광석화같이 기동하여 적의 주력을 경멸하겠습니다.
K2 전차 흑표는 현재 육군 20사단과 11사단에 70여 대가 실전 배치됐으며 향후 200여 대까지 전력화될 계획입니다. 국방뉴스 김지한입니다.
황교안 국무총리가 19일 열린 국무회의에서 우리나라도 더 이상 지진의 안전지대가 아니라는 국민의 우려가 커지고 있다며 이에 대한 대응 체계를 잘 추진하라고 말했습니다.
또 메르스와 지카 바이러스 등 감염병 유입에도 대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오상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황교안 국무총리는 먼저 강진이 발생해 피해를 입은 일본과 에콰도르의 국민과 정부에 위로의 뜻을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외교부 등 관계부처는 지진 피해 지역에 있는 우리 국민의 안전을 확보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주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황 총리는 최근 환태평양 조산대의 지각활동이 활발해지고 우리나라의 지진 발생 건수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며 우리나라도 더 이상 지진의 안전지대가 아니라는 국민들의 우려를 감안해 지진재해 대응 체계를 강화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안전처 등 관계부처에서는 지난해 수립한 지진 방재 종합계획에 따라서 관측 시스템 고도화, 시설물의 내진율 향상, 지진 재해 대응체계 강화 등 지진 대책을 차질 없이 추진해 주시고 지진 발생 시의 대피 절차 등 국민 행동 요령을 신속하게 알려드려서 국민들께서 불안해하시지 않도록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염병 유입에 대비하라는 말도 빼놓지 않았습니다. 황 총리는 최근 중동 지역에서 메르스 환자가 계속 발생하고 있고 미국 보건당국이 지카 바이러스의 위험성에 대해 경고하는 등 국제사회의 감염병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감염병 유입에 대비한 철저한 검역과 함께 예방과 대응 체계를 점검하는 등 만반의 대비태세를 갖춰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감염병 관리에 있어서는 초동 대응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복지부 등 관계기관에서는 의심 환자 신고, 진단 및 격리 등 일련의 과정이 매뉴얼에 따라서 신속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세밀히 챙겨주시기를 바랍니다.
한편 황 총리는 정부는 국민의 뜻을 받들어 새롭게 구성될 20대 국회와 협력해 경제를 살리고 민생을 안정시키는 데 최선을 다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국방뉴스 오상현입니다.
한미일 3국 외교차관이 19일 서울에서 만나 대북 제재 관련 이행 사항을 점검했습니다.
북한의 5차 핵실험 가능성이 점쳐지는 가운데 북한의 추가 군사적 도발에 대한 대책 협의도 논의됐습니다. 송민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1월 북한의 4차 핵실험 이후 일본 도쿄에서 개최됐던 한미일 외교차관협의회가 석 달 만인 19일 서울 외교부 청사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협의회에는 임성남 외교부 1차관과 토니 블링큰 미 국무부 부장관, 사이키 아키타카 일본 외무성 사무차관이 참석했습니다. 지난 3월 워싱턴에서 있었던 한미일 정상회담의 후속 논의를 위해 모인 각국 참석자들은 유엔 안보리 결의와 대북 제재 이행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특히 북한의 5차 핵실험 징후가 포착되면서 이를 저지하기 위한 대응책 논의도 이루어졌습니다. 한미일 세 나라 차관은 협의회 직후 공동 기자회견을 열고 강력한 대북 경고 메시지를 내놓았습니다. 임성남 외교 1차관은 기자회견에서 북한의 추가 도발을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것이라며 국제사회의 경고에도 북한이 도발을 감행한다면 더욱 강력한 제재와 고립에 직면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블링큰 국무부 부장관과 사이키 사무차관도 유엔 안보리 결의안 2270을 비롯한 제재 활동에 더 협력할 것이라며 북한이 핵과 미사일을 포기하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는 뜻을 표명했습니다.
이 밖에도 한미일 차관은 중국과도 공조 방안에 대해 긴밀히 논의하는 등 다음 달 당대회를 앞두고 추가 핵실험 가능성이 있는 북한에 대한 압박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국방뉴스 송민아입니다.
최근 북한의 5차 핵실험 가능성이 대두되고 있는 가운데 38노스가 북한의 움직임을 포착했다고 밝혔습니다.
38노스는 북한이 5차 핵실험을 천천히 준비하면서 전격 강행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김두현 중사의 보도입니다.
미국의 북한 전문 매체 38노스가 지난 14일 북한 풍계리 핵실험장의 위성사진을 분석한 결과 실험장 주변에서 움직임을 포착했다고 밝혔습니다. 위성사진에는 가로 1.5m, 세로 2.5m 크기의 트레일러나 소형차로 보이는 물체가 갱도 입구에 서 있습니다. 11일에 촬영된 상업용 위성사진에서도 같은 장소에서 비슷한 크기의 물체 두 대가 포착된 바 있습니다. 북한 군사문제 전문가 조지프 버뮤데스는 38노스 기고문을 통해 11일 촬영된 위성사진에는 북한이 무기용 플루토늄을 더 얻기 위해 움직이기 시작한 것으로 보인다며 북한의 5차 핵실험이 느린 준비 과정을 거쳐 전격 단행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그는 이어 지난 14일에 촬영된 위성사진에는 핵실험이 당장 임박했다는 증거는 거의 발견되지 않았지만 위성사진의 중요한 핵실험 징후를 가리기 위해 북한이 천천히 준비했다가 전격적으로 감행하는 형태를 보여왔기 때문에 핵실험 가능성은 배제할 수 없다고 분석했습니다. 한편 우리 정부 역시 북한 핵실험에 대한 경계를 늦추지 않고 있습니다. 국방부 문상균 대변인은 19일 정례 브리핑에서 북한이 지난 1월 4차 핵실험을 했을 때와 같이 기습적으로 추가 핵실험을 감행할 수 있다고 판단하다며 우리가 예측하기 어려운 시점에 기습적으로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관심을 갖고 감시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국방뉴스 김두현입니다.
국방부가 주한미군 장병들을 초청해 한국 문화를 체험하는 Friends Forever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번 행사는 태권도 캠프를 시작으로 총 5차례에 걸쳐 7월 말까지 진행됩니다. 강경일 상사의 보도입니다.
주한 미군 장병들의 힘찬 기합 소리가 체육관을 뒤덮습니다. 발차기 동작은 미숙하지만 눈빛만은 이미 유단자입니다. 국방부가 주한 미군 장병들을 초청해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소개하는 프로그램 중 하나인 태권도 캠프 현장입니다. 이날 태권도 캠프는 3군 사령부와 국가대표 시범단, 호돌이 어린이 시범단의 통합 시범으로 시작했습니다. 이어 태권도 기본 동작과 호신술을 한국군의 시범과 함께 동작 하나하나를 숙달하는 등 가장 기본적이고 활용이 가능한 동작을 체험했습니다. 1972년 처음 시작된 Friends Forever 행사는 그동안 18,000여 명의 주한미군 장병들에게 한국 고유의 문화와 역사를 알렸습니다.
So being here today is a great opportunity for military members, Air Force as well as Army, to participate in the Korean Taekwondo demonstration. We're all having a great time here, and it's a great experience seeing the demonstration teams as well as experiencing this side of the Korean culture.
한편 한민구 국방부 장관은 참가자들에게 보내는 격려 서신에서 한반도 평화 유지를 위해 큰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주한미군 장병들의 노고를 치하한다면서 세계에서 가장 강력하고 효율적인 연합방위 체제를 구축할 수 있도록 더욱 힘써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태권도 캠프로 시작된 이번 프렌즈 포레버 행사는 4월부터 7월까지 서울 고궁 관람과 제주도, 경주, 해인사 탐방이 이어집니다. 국방부는 앞으로도 다양한 한국 문화 체험 행사를 통해 한미 우호 증진에 기여할 계획입니다. 국방뉴스 강경일입니다.
국군재정관리단의 가장 대표적인 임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급여 지급인데요.
만족도 높은 급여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국군재정관리단은 어떤 노력을 하고 있을까요? 국방가족의 행복과 감동을 창출하는 국군재정관리단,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한 달간 흘린 땀의 결과물인 급여. 국군재정관리단은 조국 수호를 위해 각자의 위치에서 힘쓰고 있는 장병들과 군무원들을 위한 중앙급여 업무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국군재정관리단이 급여를 지급하는 대상자는 매월 67만 명에 달하고 그 금액은 무려 9,015억 원입니다. 국군재정관리단은 이 큰 금액을 정확하게 지급하면서 동시에 예산 절감 효과를 달성하기 위해 급여 업무 체계를 꾸준히 개선해왔습니다. 각종 수당이 잘못 지급돼 인건비가 누수되는 현상을 막기 위해 재수당 전수조사를 강화했고 2015년 기준 부당 수혜자 4만 6천여 명에게 29억여 원을 회수했습니다. 회수한 금액은 국고로 환수하거나 부족한 인건비 예산으로 재집행됐습니다. 국방통합급여 포털을 개선한 것도 사용자들의 편의를 위해 다가선 결과입니다. 우선 간부뿐 아니라 병사와 생도들도 급여 포털을 활용해 간편하게 급여를 조회할 수 있게 했고 각종 금융상품에 대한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게 했습니다. 그리고 학자금 대부와 각종 수당을 신청하는 것도 급여 포털에서 온라인으로 가능해졌습니다. 그 밖에 원천징수 영수증과 건강보험료 납부 확인서 등 재증명 서류도 급여 포털을 통해 발급하고 출력할 수 있습니다. 상급부대 재정부서나 행정기관, 금융기관으로 직접 방문해야 했던 과거와는 달리 사무실에서 서류 발급과 여러 서비스의 신청이 가능해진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 포털을 통해서 좀 더 간편하게 사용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서 개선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기존에 조회만 가능하던 것을 신청과 조회가 둘 다 동시에 가능하도록 지금 개선을 했고, 또 간부뿐만이 아니라 병사들도 이 급여 포털을 통해서 각종 금융상품에 대한 정보도 얻을 수 있도록 개선을 하였습니다.
한편 국군재정관리단은 전쟁 등 비상사태 발생으로 전산 시스템 작동이 원활하지 않을 경우에 대해서도 현장 지급 등 대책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우선 지급 장소는 군 매체나 차량 가두 방송 등으로 고지되고 간부의 경우 수령 대상자는 본인에서 가족으로 바뀌게 됩니다.
전시 가족급여 수령권자로 등록된 현역 간부의 가족은 신분증을 지참한 채 지정된 장소에서 현금으로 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국군재정관리단은 전평시 군인 및 군무원과 그 가족의 안정적인 생활 여건을 보장하기 위해 적시에 정확하게 급여 지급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국군재정관리단은 희생과 봉사정신을 바탕으로 최상의 급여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효율적이고 투명한 급여 업무 체계를 구축하고 고객의 편의를 위해 변화하는 국군재정관리단. 다음 시간에는 국방가족의 행복한 노후를 위해 발로 뛰는 국군재정관리단의 연금 서비스를 소개합니다.
가벼우면서도 보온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볼 타입의 첨단 태양광 발열 충전재가 국내에서 처음 개발됐습니다. 가격도 저렴해 겨울철 고가의 방한복을 대체할 수 있는 제품으로 각광받고 있는데요.
물에 빨리 마르는 슈퍼 드라이존 기술도 눈길을 끌었습니다. 벤텍스 주식회사를 윤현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솔라볼 충전재가 사용된 기능성 방한복입니다. 옷감에 빛을 비추니 금세 온도가 높아지는 게 열 화상 카메라로 확인됩니다. 벤텍스 주식회사가 세계 최초로 개발한 태양광 발열 충전재 솔라볼. 적외선을 받으면 화학 반응으로 온도가 올라가는 원리를 이용한 첨단 충전재입니다. 광원이 없는 경우엔 인체에서 발생하는 원적외선에 반응해 온도가 올라가는 자체 발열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기존의 오리털이나 거위털 제품보다 평균 10도 이상 더 따뜻한 게 강점. 국내외로 기술력을 주목받고 있습니다.
가격은 아마 다운류에 비해서 한 50% 정도, 그 정도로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공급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아마 우리 군의 활동성을 가볍게 해서 활동성을 높이고 이제 가격도 저렴하게 보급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품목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아주 다양한 분야에 적용이 가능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름철 수분을 빨리 배출시키는 슈퍼 드라이존 제품도 공개됐습니다. 기존 의류와 비교해 건조 속도가 25% 빨라 땀이나 비에 젖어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나이키와 아디다스, 듀퐁 기업 등 해외 유명 업체에서 기술력을 인정받아 전량 수출하고 있는 기술력입니다.
우리 피부면에 있는 땀을 밖으로 얼마만큼 잘 이동시켜 주느냐 하는 게 이제 가장 중요한 기능이 되겠는데, 벤텍스에서 특허를 가지고 있는 기술, 그다음에 미국에 있는 굴지의 글로벌 브랜드에 저희가 기술 수출하는 이제 그런 로열티를 받고 기술을 수출하는 이제 그런 기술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분을 순식간에 외부로 전이시키는 이제 그런 아주 뛰어난 기술이 아마 여름철 소재에는 가장 적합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벤텍스는 국내 방산시장을 넘어 수출을 위한 판로 개척에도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 현재 방한복부터 사계절 전투복, 운동복, 침낭까지 군용품에 대한 전체적인 개선 흐름이 이슈화되고 있는 상태.
국내는 물론 해외 방산 시장을 적극 공략해 국방산업의 수출길을 넓혀 입지를 다져나갈 계획입니다.
좋은 제품들을 일반인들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 군인들이 이제 가장 최적화된 제품들을 사용해야 전투력 향상이랄지 일반 생활하는데도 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가 자신 있게 생각하고 인정받은 그런 기술들을 접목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17년간 첨단 섬유소재 연구개발 전문기업으로 꾸준히 성장해온 벤텍스 주식회사. 국내외 전방위 방위산업 진출로 새로운 성공 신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국방뉴스 윤현수입니다.
통일부 유니TV와 함께하는 통일 현장 시간입니다.
오늘은 시민들의 통일 염원 현장으로 함께 가시죠.
살랑살랑 부는 봄바람. 봄꽃은 활짝 폈는데 통일은 언제쯤이면 꽃봉오리를 터뜨릴까요? 강변을 따라 꽃길을 걷다 보면 통일의 문에 닿는데요. 희망과 평화의 길로 이어질 것 같은 이 문을 지나면 벚꽃만큼 아름다운 소원들이 거리를 수놓고 있습니다. 평화 통일을 염원하는 메시지를 리본에 적어 꽃길을 장식하는데요.
저희 아버님이 이산가족이신데요. 구남매 중에 혼자 내려오셔갖고 한 10년 전에 돌아가셨어요. 항상 여기 한번 가고 싶어 하셨어요. 그래갖고 이거를 오늘 소원 담아 쓴 거예요.
모두의 간절한 소원이 포근한 봄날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고 있습니다. 철책을 사이에 두고 남북이 맞닿은 땅, DMZ. 이곳에도 통일의 꿈을 키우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500여 명의 강원도민이 평화 통일을 염원하며 나무를 심는 뜻깊은 자리인데요. 구덩이에 나무 밑동을 넣고 흙으로 잘 덮어줍니다. 발로 살살 밟은 후 나무가 잘 자라기를 기원합니다.
평소에는 통일에 대해 관심이 없었는데 오늘 나무를 심으면서 그걸 통일이 빨리 하겠으면 좋겠다는 걸 생각했어요.
여기서 불어가는 바람을 통해서든 어떤 방법으로든 우리의 사랑이 전해져서 이 나무가 한 2m 자라기 전에 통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DMZ가 분단의 땅이 아닌 평화의 땅으로 거듭나고 아름다운 한반도를 자유롭게 누빌 수 있는 날을 손꼽아 기다립니다. 봄바람만큼이나 훈훈한 평화의 바람이 부는 날이 너무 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국방게시판입니다. 병무청이 6월 14일까지 사회복무요원 체험수기를 공모합니다. 우편 또는 이메일 접수 가능하며 자세한 사항은 병무청 누리집이나 사회복무포털 공지사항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국방TV가 6월 16일까지 장병을 대상으로 국방TV 캠페인 영상과 프로그램 아이디어를 공모합니다. 인트라넷 메일을 통해 응모 가능하며 자세한 사항은 국방TV 방송부 편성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육군본부가 청소년을 대상으로 제5회 육군 나라사랑 UCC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6월 19일까지 인터넷으로 지원 가능하며 수상자에게는 참모총장 상장이 수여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육군본부 인사사령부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육군본부가 8월 3일까지 제6회 대한민국 호국미술대전을 개최합니다. 만 16세 이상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출품 가능하며 자세한 사항은 호국미술대전 인터넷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앞서 육군 24단의 K2 흑표전차 잠수 도하훈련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적을 반드시 경멸하겠다는 우리 군의 결전 의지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앞으로도 우리 군은 실전적인 훈련을 통해 적의 어떠한 도발에도 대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국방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